안녕하세요. 동서발전 사우 여러분. 동서발전의 날씨를 함께 알아보는 사업소 일기예보 기상캐스터 김승혜입니다. 최근 낮에는 찜통더위가 이어지다가 밤만 되면 100mm 이상의 폭우가 쏟아지는 이른바 야행성 장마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미리 폭우에 대비하셔서 큰 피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 동서발전 날씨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당진은요, 친밀감 기류가 형성되며 직원들 간의 결속력이 점점 강해지고 있습니다. 이는 동호회 홍보주간의 영향으로 보이는데요. 각 동호회는 신입회원 모집과 홍보를 위해 체험활동과 게임을 진행하며 당진 일대의 활발한 기류를 형성했습니다. 한동안 이 결속력은 지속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울산 지역 보시겠습니다. 울산은요, 습하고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는 가운데 생명 나눔, 사랑의 헌혈이 시행되며 이웃사랑 지수가 큰 폭으로 올랐는데요. 울산발전본부 직원을 포함해 협력사 직원들까지 33명이 동참하며 이 영향으로 울산 일대가 훈훈해졌습니다. 앞으로도 이 일대는 정기적인 헌혈 행사를 지속적으로 이어나갈 예정이기 때문에 이 영향은 좀 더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이어서 동해 날씨 보겠습니다. 동해는요, 소통 전선이 자리한 가운데 CEO와 신입사원들이 직급과 나이를 넘어선 소통 자담회를 진행했는데요. 소통 전선은 직급과 세대를 허물 만큼 큰 영향을 줘 친근함과 존경심마저 불러일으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영향으로 자담회에 참석한 신입사원들은 회사 생활과 사회생활에 대한 자신감이 생성, 동해발전본부 내에 활력과 활기가 넘쳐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여수 지역 날씨입니다. 여수 지역은요, 지금 호남 화력 반세기의 역사와 신호남 복합발전 성공에 대한 염원이 만나 새 희망으로 가득 차 있는데요. 국내 최장운전 발전소로 48년 8개월을 함께했던 호남 화력. 그 찬란했던 과거는 신호남 에너지전환 홍보관을 통해 남게 되어 신호남 건설추진본부에서 진행하는 에너지 전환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영향은요, 지역민과 유관기관에까지 이어져 완벽한 해체 공사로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상 사업소 일기예보의 기상캐스터 김승희였습니다.